자연 유튜브 구독, 좋아요.
나는 다른 거 하고 있어야지.
뭐 할 건데?
싱글 플레이.
그걸 왜 해?
그냥 해보는 건데.
그래? 그럼 나 싱글 플레이 한번 해볼까? 싱글 플레이 내가 얼마 전에, 어, 어디까지 했더라? 아, 팔 단계까지 했네.
네 번째 거잖아.
기다려봐. 너 방송, 방송 보는 화면이 너무 느리단 말이야. 왼쪽 이렇게 가고, 얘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고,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, 아, 이렇게?
맞아.
아, 잠깐만. 와, 멍청하게 저거를 맞추고 가야지. 하,
바보. <laughs>
조용히 해.
오케이?
어, 이해했어.
나 십 단계 해봐야지. 나 서바이벌이 너무 싫어.
능지, 피니시. 와, 개많아. 아, 안개가 뜬다. 어, 안개 에반 듯.
이거 안 돼, 안 떠서 짜증나.
어, 내 능지 매우 위험. 아니, 안개 미쳤나? 안개 미쳤나? 안 돼. 아,
아,
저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아, 아, 안개 진짜. 안개 너무 싫고. 여기 쌓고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아, 제발. 안개 진짜 에바야.
뭐요?
야, 이 안개 진짜 에바라고, 이 얌마. 아, 미쳤나, 진짜. 안 돼! 안개 에바라고! 안 돼! 아! 어! 어! 깼다! 아, 이걸 깨네? <laughs> 이걸 깨네? 어,
맞겠네.
깼어. 이렇게. <laughs> 작품명 떨어지는 탑. 아, 이거 작품명 떨어지는 탑 하자. 야, 이거는. 아, 잠깐만.
도저히 안 깨지는데.
아, 나 거의 그냥 운으로 깼어, 이거.
졌어.
아, 어... 깼다! <laughs> 피사, 피사의 탑도 이러진 않았다. 존버의 의지. <laughs> 아. 이렇게. 오.
어, 뭐야. 건드렸다고 판정 저렇게 됨?
아.
개웃기네.
안 돼. 안 돼. 지겠다. 이건, 이건 못 깬다. 이건 못한다. 안 돼. 잠깐만, 이거, 이러면 안 되는데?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아. 일단 세우고 봐. 일단 세우고 봐. 안 돼. 망했다. 이거 어차피. 아, 포기할 수 없어. 난 욕심쟁이야. 안 돼. 안 돼요. 님아, 그 길을 가지 마요. 아, 시간 에바야. 안 돼! 아, 망했어. 네가 이겨라. 그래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, 이씨. 갸. 아니, 십오 분까지 가지도 못했다고? 나 같은 삐약이에게 무슨 소리라는 거야. 음, 이쪽에 쌓고. 아, 잠깐만. 잘못 심었다. 괜찮아. 무너지지만 않으면 돼. 오. 어. 받고, 받고, 받고. 아, 잠깐만. 또 이렇게 가자고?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잠깐만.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에바야. 아, 그래도 몇 개 안 남았다. 야, 넌 할 수 있어, 임마. 야, 임마, 넌 성공할 수 있어, 야, 임마! 넌 할 수 있어, 야, 임마! 나도 삐약인데? 아, 너는 개 많이 해봤잖아. 난, 야, 이지, 나 그때 너희랑 해본 게 다하고 그 이후로 연습한 적이 없단 말이다. <laughs> 개삐약이라고, 나는.
처음부터 이러는 게 이씨?
엄마가 오셨어요.
엄마가 오셨어요?
응.
아, 에바야. 진짜 싫다, 이거. 아, 아, 이게 뭐야. 안 돼. 여기다 심을 거예요. 이렇게. <laughs> 전혀요. 아니, 너 하는 거 봤거든? 거짓말하지 마라. 너 하는 거 봤거든? 다 봤거든? 연습, 어? 게임 열심히 하더만. 아, 잠깐만. <laughs> 네가 말한 거 십오 분 이거네? 잠깐만. 한번 해볼게. 한번 해볼게. 아, 잠깐만. 이러면 안 되는데? <laughs> 잠깐만요. 이렇게 하고, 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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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안 돼! 뭐야, 이게. 에반데요? <laughs> 나 방금 뭘 본 거지? 에반데? 내가 방금 뭘 봤더라? 아, 아, 아이씨야. 깼다! 개빡치네. 음. 이거 딱 막혀서, 아, 이거 그러면 이거, 그러, 옮기려면은 얘를 옮겨야겠다. 잠시만요. 한번 해봐야겠다. 어, 일단 여기는 잘 알았으니까 이쪽은 금방 넘어가고, 음, 일단 이쪽은 금방 넘어가고, 이거를 좀 이렇게. 아, 얘가 안 넘어가야 될 텐데. 제발, 제발. 안 된다. 아, 딴 데다 옮겨야 되나? 하면 된다고? 세 번째 놓고? 어, 하나, 둘, 셋. 여기 위에 정사각형. 아, 여기?
아, 아, 이렇게! 이해 완료. <laughs> 이해 완료! 난 얘가 제일 싫더라. 아, 잠깐만. 잠깐만, 너무 빨라요. 잠깐만요, 선생님. 너무 빨라요. 나고 개새, 아, 아니, 아니, 진짜. 아, 욕하면 안 돼. 진짜, 샹, 너무 빠르다고요, 선생님. 나 빠른 거에 많이 약한 것 같긴 하다, 지금 보니까. 뭐, 나야 머리를 굴릴 시간을 줘. 나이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! 나 머리가 안 굴러간다고! <laughs> 잠깐만. 나 빠르면 머리가 안 굴러간다고요.